승민박스 계단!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 아, 아싸. 흥치뿡. 근데 형아, 그거 들었어? 뭔데? 우리 빌라에 귀신이 나타난대. 에이, 설마 그런 건 없어 세상에. 그치? <laughs> 괜히 걱정했네. <laughs> 칠 분 후. 삐! 룰루. 근데 아까 미니가 했던 말이 무섭네. 띵! 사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뚜루루루. <laughs> 룰루. 일 층 눌러야지. 삑! 룰루 랄리랄랄린 랄랄랄린 랄랄 우 랄랄랄린 룰루 음, 부 음, 삐삐삐삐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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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바라. 띵! 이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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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따따따따. 십 초 후. 무궁화 삐삐삐삐. 어? 빠바바. 털썩. 형, 왜 이렇게 빨리 왔어? 귀신 엘베 나왔어. 뭐? 삐삐삐삐삐. 어? 삐비비. 아휴, 너무 덥다. 수박까지 끌고 다니니. 어? 저 여잔데. 근데 엄마? 어휴, 승민아. 일 층 계단에서 너랑 나랑 만나는데 왜 도망가? 어휴, 힘, 힘들어서 내가 너한테 같이 들어달라고 했는데 너가 그때 도망가더라. 뭐야, 엄마였어? 난 또 귀신인 줄 알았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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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아, 우.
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빰빰 빰빰. <laughs> 끝.